안녕하세요 친구들, 겜겜이에요. 오늘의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요시크래프트 월드를 준비해 봤어요. 시작해 볼까요? 시작! 친구들, 오늘은 요시가 마운틴랜드에서 모험을 떠나볼 건데, 여기 지금 뒤쪽으로 가는 거에서 꼬마 포치를 찾아야 되는데 오른쪽 위에 보면 달걀, 달걀판 멍청벌레라는 것도 같이 찾아야 된대요. 그렇다면 뒤로 들어가서 함께 찾아봐요. 여기는 하늘판 둥실둥실 볼이래요 친구들. 여기서 지금 숨어있는 포치도 찾아야 되고, 어, 우와, 풍선이다. 열심히 풍선을 타서, 우와, 이렇게 풍선을 열심히 요시가 붕붕 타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열심히, 어, 날아다니는 새도 이렇게 밟으면, 우악, 미안해 미안해, 나 좀 같이 태워다 줘, 이렇게 밟고 가도 되네요 친구들. 앞쪽으로 조금씩 나가고 있는데 조금 힘들겠지만 앞에까지만 데려다 줘. 이렇게 다시 내려가서 풍선을 또 타고 쭉 날아서, 재미있는 풍선 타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가다가, 으악, 잠깐만 잠깐만, 떨어지면 안 된다고, 나 좀 도와줘. 이렇게 열심히 날아서 이제 앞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날 좀, 어? 포치 소리다. 방금 포치 소리가 들렸거든요 친구들. 친구들도 소리 들었죠? 어? 어디 있는 거지? 어디 있는 거지? 포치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지 포치를 한번, 어? 포치 저 반대쪽에 있다. 그러나, 그나저나 지금 이걸 먹으면 되려나? 지금 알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새를 혹시, 우와, 먹었다. 좋아 좋아. 그렇다면 저 반대쪽에 있는 포치에게 짠! 첫 번째 포치를 잘 찾았네요 친구들. 다행히 첫 번째 포치는 찾았고, 이제 헤이호를 꿀꺽 해서, 우악, 잠깐 나 알이 필요하기 때문에 헤이호가 좀 필요하다고. 그리고 이렇게 가는 것도 가는 건데 달걀판 멍청 로봇이라는 것도 아까 찾아야 됐었거든요. 포치가 또 어디 있는지도 함께 찾아야 되고, 나 좀 태워줘. 이렇게 앞으로 나가다 보면 분명 무언가가 있겠죠? 아래로 떨어지기도 하다가 이렇게 날아도 가다가, 우와, 저 뒤쪽에 스페셜 플라워 굉장히 많아요 친구들. 어, 여기서 알 좀 채워야겠다. 잠깐 잠깐, 여기서 알 열심히, 어, 다 지금 모아졌나 보네요. 이렇게 채우고, 저 반대쪽에, 우와, 진짜 스페셜 플라워가 누구지 누구지? 우와, 이건 아니었다니. 그렇다면 잠깐 이렇게, 잠깐 이 아래서 가야겠다.
이렇게 이거를 짠 돌려서 먼저 해주고, 어, 이쪽으로도 갈 수 있나 봐요 친구들. 이렇게 가다 보면, 아하, 이렇게 가까이서 보이는 걸. 근데 어디 있는 거지? 정말 스페셜 플라워는 어, 지난번에 먹은 것 같은데요 친구들. 아무리 봐도, 와, 깜짝이야. 잠깐 잠깐 얘들아. 스페셜 플라워를 찾으려고 했는데 없는 걸 보니 지난번에 찾았나 봐요. 어, 그리고 지금 포치 반대쪽에 또 하나의 포치가 있어요. 저기 이러, 아, 잠깐. 어디 갔지 어디 갔지? 포치를 찾아서 두 번째 포치까지 찾는데 성공. 휴, 다행이다. 포치 얼른 가자고. 이제 여기서 점프를 해서 올라간 다음, 어, 찾았다. 요 뒤에 지금 친구들 봤나요? 여기 뒤에 짜잔! 우와, 달걀판 인형을 찾았고 게임을 계속하기 눌러서 우린 지금 포치를 더 찾아야 되니까, 우와, 헤이요 잠깐 이렇게 열심히 다 모두 먹고, 앞에 헤이요가 굉장히 많아요 친구들. 이제 요시 한 마리만 더 데리고 가면, 요시가 아니고 포치 한 마리만 더 데리고 가면 되는데 마지막 포치 어디 있는 거지? 이렇게 가다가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고, 잠깐만 어디 있는 거야 포치? 포치가 있는 곳을 찾아야 되는데 열심히 새 등을 타고 가다가 이건 좀 느리니까 요시가 그냥 날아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와, 헤이요 여기서 재밌는 거 하고 있네. 우와, 그런데 떨어졌다. 여기서 엉덩방 같지만 안 되는 거였네요 친구들. 잠깐만 다시 한번 앞으로 날아가다가 헤이요의 풍선을 구경하다가 그만 떨어지고 말았네요. 이렇게 열심히 바닥바닥바닥 날개짓을 하고 이걸 꿀꺽 먹고 에너지를 채운 다음, 포치가 만약에 주변에 있다면 포치의 소리가 들리거든요 친구들. 친구들도 한번 갑자기 포치 소리가 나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아직까지 으악, 떨어질 뻔했다. 열심히 한 번만 더 파닥파닥. 좋아, 힘내자고. 이번엔 여기서 이걸 맞추면 다시 한번 에너지를 채워주고, 아직까지는 어, 또 들린다. 어, 저기 있다 위에. 으악, 포치 거기 왜 있는 거야? 어딨지 어딨지? 포치를 짠 맞춰서 짜잔. 우와, 안전하게 세 번째 포치까지 잘 데리고 왔어요 친구들. 그렇다면 이제 골인 지점까지 안전하게 가면 되는 건데, 으악, 잠깐만. 알을 필요할 수 있으니까 채워야 되는데 필요하진 않고, 이렇게 날아서 여기는 친구들 달걀판이 굉장히 많아요. 해요다. 해요를 뭘 꿀꺽꿀꺽 먹고 다 왔다. 다 온 것 같아요 친구들. 우와, 다 안전하게 포치까지 데리고 잘 들어왔어요. 요시가 멋지게 골인을 했어요.
요시가 지금 달걀판 멍청벌레까지 멋지게 잘 찾았어요, 친구들. 그렇다면 선물로 짜잔! 우와, 스페셜 플라워를 하나 더 받았어요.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요시크래프트 월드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